안녕하세요. 레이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덟 번째 강의 우리 같이 시작해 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요, 과거를 부정하는 거, 과거 부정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래도 듣고 나면은 아하, 이해가 되고 여러분도 충분히 말을 하게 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 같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배울 두 가지 문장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それは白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それは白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두 번째 문장입니다. それは私の浴衣じゃなかったです。それは私の浴衣じゃなかったです。 자, 어떤 문장일지 어떻게 이루어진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それは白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했는데요. 자, それは라고 하면 뭐라고 하죠? 우리 그것은이 되겠죠. それ 우리 배웠죠. それ 그것, 와 하면 은이니까 それは白 白라고 하면은 흰색이란 뜻입니다. 하얀색 있죠. 白. 자, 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는 같이 볼게요. 자, 이거는 뭐뭐가 아니었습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우리 뭐뭐가 아니다 라고 부정할 때는 우리는 가라는 조사를 쓰지만 가를 그대로 해서 白がありませんでした 하면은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흰색이 없었습니다가 돼요. 그래서 없었다가 아니라 아니라라고 부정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때는 꼭 조사 では를 쓰셔야 합니다. 자, 헷갈릴 수 있어요. 처음에 굉장히 헷갈립니다. 종종 가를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가를 쓰면 안 됩니다. 부정할 때는 그때는 항상 では, では를 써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ではありません 하면은 뭐뭐가 아니다 이고요. 거기다가 でした, でした를 붙임으로써 과거형이 완성되는 겁니다. 뭐뭐 아니었었습니다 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해야 흰색이 아니었었어요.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라는 표현 꼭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それは私の浴衣じゃなかったです 라는 표현입니다. 자, それは 똑같죠? 그것은 私の 저의 라는 표현이죠. 저의, 그 다음에 浴衣. 유카타라고 하면 일본의 이제 전통 옷이죠. 우리나라 한복 같은. 근데 기모노보다는 약간 조금 캐주얼한 형태로 조금 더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전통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료칸 같은데 여행 가거나 하면은 이제 유카타 많이 주죠. 그래서 한번 입어보기도 하고 또 이제 마츠리 같은 거, 축제 같은 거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많이 입고 다니기도 합니다. 한 번쯤 입어보면 좋아요.
굉장히 예쁘고 심플하고 또 가볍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유카타라고 하면 일단 일본 전통 의상이고요. 유카타 뒤에 거 じゃなかったです 보겠습니다. じゃなかったです라고 하게 되면요. 일단 じゃ는요. 아까 では라는 표현 있죠. 뭐뭐가 아니다 라고 할 때 では라는 조사를 써요 라고 했는데 では랑 이 じゃ랑 완전 똑같습니다. 그래서 では를 축약한 게 じゃ, じゃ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では를 쓰냐 じゃ를 쓰냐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네, なかったです 라는 것 자체가 ありませんでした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ありません에는 でした가 오는 게 맞아요. 근데 なかった 하면요. なかった까지면 뭐 아니었다 라는 뜻이거든요. なかった 이거 자체가 과거형이기 때문에 です를 굳이 でした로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なかったです 하면은 뭐가 아니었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됐죠? ありませんでした랑 なかったです랑 완전히 똑같다. 자, 그러면 원하시는 걸 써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문장 여러 번 읽어보면서 아, 이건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납득을 한 후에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읽어볼게요. それは私の浴衣じゃなかったです. 됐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색깔에 대해서 조금 더 해볼까 해요. 白는 흰색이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빨강은 뭐라고 할까요? 빨강은 赤, 赤. 그럼 색 자체는 赤라고 하는데요. 근데 우리 빨갛다라고 형용사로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거 너무 빨갛다. 아니면 빨간 뭐뭐 할 때 그때는 어떻게 하냐? 赤い, 이를 붙여서 赤い, 赤い 하면 빨갛다라는 뜻이에요. 赤い. 자, 그 다음에 우리 파랑, 파랑은 뭐라고 할까요? 青, 青라고 합니다. 青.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파랗다라고 해줄 수도 있죠. 그때는 똑같이 이를 붙여서 青い, 青い라고 해주시면 돼요. 青い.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 있죠? 노란색은 黄色, 黄色라고 해주시면 돼요. 黄色, 黄色, 黄色 아니고요. 黄色. 약간 좀 장음 느낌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黄色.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노랗다라고도 할 수 있죠. 그때는 黄色, 이를 붙여서 黄色い, 黄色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보라색 볼게요. 보라색은요, 紫, 紫, 紫라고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안타깝게도 이를 붙인다고 해서 紫い, 보라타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紫.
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볼게요. 마지막은 緑. 緑, 초록색입니다. 초록색은 緑라고 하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緑い라고 한다고 해서 초로타, 초로타라는 표현은 우리 한국에도 없죠. 그래서 초로타라는 이런 표현은 없고요. 일본에서도 緑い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이것은 그냥 초록색이라고 해서 緑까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색깔도 여러 가지 알아놓으면 좋잖아요. 이것도 한번 꼭 시간 내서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우리는 이제 중요한 두 가지 문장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뭐라고요? それは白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それは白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두 번째 문장은요. それは私の浴衣じゃなかったです。それは私の浴衣じゃなかったです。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좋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여덟 번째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저희는 다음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